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3월의 중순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3월이 되었지만 저희들은 지난 2주간 세 번의 눈폭풍을 겪었습니다. 수십 년 만에 가장 많은 눈을 저희들 경험하면서 거친 바람과 추운 날씨 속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지 않으면 저희들의 삶이 얼마나 부족한 존재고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위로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딱딱한 마음, 냉랭했던 마음, 상처받았던 마음, 버림받았던 마음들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부드러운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말랑말랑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이 축복의 씨앗으로 우리의 마음밭에, 우리의 주변의 환경에 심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의 비와 햇볕을 맞아서 하나님의 때에 다 기쁨과 소망을 다 거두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한 뜻이 계셔서 우리들을 이곳 우리가 살던 고향 땅 지구의 정반대인 이 보스턴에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거친 물가와 비싼 경쟁 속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우리가 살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너무나 뛰어난 사람들이 많아서 밤을 새워 노력하지만 나의 한계를 발견하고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로서다 고백하는 겸손한 믿음 갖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까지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뜻이 있을 줄 압니다. 우리가 지치고 낙심하고 주의 도움을 바라고 있사오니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소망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리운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그들의 부친과 모친, 형제 자매들 가까운 곳, 먼 곳에 떨어져 있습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사랑, 사정을 아시오니 주께서 아버지 떨어져 있는 모든 가족들, 연인들, 친구들 오고 하는 소식에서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 그리운 소식들이 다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마치 우리 주님 기다리듯이 언젠가 얼굴을 마주보는 것처럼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 그리운 사람들을 만날 때 아름다운 소식들 더욱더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아침에 특별히 함께한 우리 사랑하는 아들과 딸들에게 학자의 영을 간구합니다. 이곳에 학업하고 연구하고 연주하며 직장생활하며 유학생활과 이민생활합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누구를 만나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답답해할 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시는 솔로몬과 다윗의 지혜처럼 저희들에게 학자의 영을 주셔서 아침부터 새벽부터 한밤중까지 올바른 생각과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흑암 중에 걸음 밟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박질하여도 넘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에게 주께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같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로운 계절에 새로운 장소에 새로운 사람들과 새로운 축복을 만나 새로운 소망을 거두는 우리 모든 아들과 딸들이 될 수 있도록 환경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믿음을 크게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그 입술을 열어 그의 장막들을 넓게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축복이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미혼이 형제 자매들, 아버지 그들이 이곳에서 외로워하고 있사오니 주께서 하나님의 때에 거룩한 형제와 현숙한 자매를 만나 아름다운 교제와 아버지 복된 가정을 만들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계셔서 아버지 예비된 아름다운 가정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자녀들이 한상에 둘러 먹고 마시며 웃음꽃이 담밖에 넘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축복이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민생활 유학생활 하면서 필요한 모든 물질과 환경의 축복 하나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 주시옵소서. 세상에 귀한 것들, 가지고 싶은 것들 많지만 다 세상의 영광 다 뒤로 하고 오직 천하보다 귀한 것이 한 영혼이라는 것을 믿고 따라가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가족들과 그의 섬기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너무 부족하지만 그가 있는 곳이 귀한 곳이요 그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자로 생각하는 아버지 개척교회 목회자들, 그의 가족들 섬기는 교회들 있습니다. 주께서 아버지 또한 아버지 십자가 건물이 걸려 있지 않아도 그들이 있는 모든 곳이 거룩한 땅으로 생각해서 복음을 전하는 캠퍼스 사역자들, 직장 사역자들, 가정 사역자들, 특수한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는 곳과 일하는 곳이 다 다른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의 함성이, 기쁨의 함성이, 아버지 영광의 함성이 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자기 신념과 판단으로 달려가서 상처받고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까? 잠시 멈춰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그들의 귀를 크게 열고 마음을 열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다 듣고 새로운 축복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